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삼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삼 해볼 컨텐츠는 바로 신규 보물 제사 화 한번 봐보고 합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랜덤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간나콩 보여드렸죠. 이번 신규 보물 제사 화는 여기 있죠. 이름하여 마이치로 이로치이거든요. 오늘 사 화는 이거 보여드릴게요. 있죠. 한번 가볼게요. 랜덤팔 보물은 이렇게 가볼게요. 터보 엔진, 큐브 보물, 오늘 진고 치 보물 보여드릴게요. 있죠. 한번 가볼게요. 신규 보물 제사 화 랜드팔 풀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주세요. 있죠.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마이크치 능력, 능력 가볼게요. 벌써 점수가 천만 점 넘었습니다. 어, 좋아. 여러분, 점수 몇 점 나오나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방금 보셨죠? 뭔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컴퓨터 부표 같은 거 나왔네요. 어, 좋아. 여기 보시죠? 저런 식으로 뜨는 것 같아요. 안녕. 근데 여러분, 요즘에 신규 보물 어, 너무 좋은데, 여러분? 이벤트는 좋은 느낌 나네요. 큐브 보물도 능력 해주고, 어, 좋아. 사이버 막고기 부셔주고, 벌써 오천만 원 도착. 계속 싸주고, 그리고 마이크로 칩이 바뀌었네요. 모습이 좋아. 저런 식으로 어, 산수하는 것 같은데요. 칩 먹어주고, 여기서 살짝 갈게요. 보시니까. 좋아.
점수는 육천구백만 점. 직접 먹어주고 칠천삼백만 점. 어, 마이크칩이 바뀌었죠. 저 사이버마 쿠키 변신주고, 오, 플러스 타임 좋아. 거래야 먹고요. 점수는 팔천구백만 점. 좋아. 점수 괜찮죠, 여러분? 레벨 사주고, 아, 여기까지. 다음 로봇맛 쿠키 갈게요. 마이크칩 먹어주고 체력 먹어주고 좋아. 큐브 윈드 나오고, 오, 이 단 변신 주고, 어, 삼 단 변신. 여기서 찾아가야 돼요, 여러분. 붙이니까 마이크칩 먹어주고, 아, 점수는 일억 천칠백만 원 나오네요. 오, 여기까지 해줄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삼 오늘 제 신규 보물 사 화 마이크 노우치 한번 봐봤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능력? 기빈은 봤을 때는 어, 조금 괜찮고 나쁘지 않아요. 외모도 한번 꼭 뽑아보세요. 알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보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누르셔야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삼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